경배 드립니다. 주 계신 곳엔 기쁨 가득. 무엇과도.
할렐루야. 2022년 10월 31일 10월의 마지막 밤에 마지막 새벽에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이 아침에도 우리가 끊어내야 될 세상의 것들, 악한 것들은 끊어내는 지혜 달라고 하나님의 것만 붙잡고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매달리는 우리 모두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을 통해 함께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송 드립니다. 찬송가 338장 함께 찬양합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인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 갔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24장 18절로 25절 말씀, 사무엘하 24장 18절로 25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날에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아뢰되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소서 하매 다윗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바 갓의 말대로 올라가니라. 아라우나가 바라보다가 왕과 그의 부하들이 자기를 향하여 건너옴을 보고 나가서 왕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이르되 어찌하여 내 주 왕께서 종에게 임하시나이까 하니 다윗이 이르되 네게서 타작마당을 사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아 백성에게 내리는 재앙을 그치게 하려 함이라 하는지라. 아라우나가 다윗에게 아뢰되 원하건대 내 주 왕은 좋게 여기시는 대로 취하여 드리소서. 번제에 대하여는 소가 있고 땔 나무에 대하여는 마당질하는 도구와 소의 멍에가 있나이다. 왕이여, 아라우나가 이것을 다 왕께 드리나이다 하고 또 왕께 아뢰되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을 기쁘시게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왕이 아라우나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다. 내가 값을 주고 네게서 사리라. 값 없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리라 하고 다윗은 은 50세겔로 타작 마당과 소를 사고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이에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드리시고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을 그쳤더라. 아멘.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 중에 김유신이 말목 자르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신라의 화랑이었던 김유신, 그는 천관녀라는 기생을 사랑하여 그 술집에 매일 갔다고 합니다. 부모님으로부터 충성 어린 충고를 들은 김유신, 그는 뜻을 정하여 다시는 술집에 가지 않기로 작정하고 이전보다 더욱더 열심히 학업과 무술을 연마하는 화랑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너무 피곤하여 말을 타고 가다가 잠을 들었고 그의 말이 평소에 가던 대로 술집을 향하여 갔다고 합니다. 잠을 깨어 술집 앞에 있던 것을 발견한 김유신은 그 말의 목을 자르며 자신의 과거를 후회했다고 합니다.
이와 같이 미래의 성공을 위하여 지금 나의 아끼는 것을 혹은 내가 즐기는 것을 버리는 것을 사자성어로 읍참마속이라고 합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시키지 않으셨던 인구조사를 하게 됩니다. 자신의 자랑, 자신의 치적을 삼고자 인구조사, 그 인구조사 때문에 수많은 사람이 죽고 다치는 징계를 당하고 나서 다윗은 그때서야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깨닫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 되어서 나를 위하여 싸우는 것이 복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께서 바라시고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진짜 복이라는 것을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회개의 방법 그리고 제사를 드리게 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가장 아꼈던 것들, 자존심마저 관습을 다 포기하였던 다윗, 그 다윗처럼 우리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을 실현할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을 이루어갈 수 있을까? 오늘 본문을 통해 함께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다윗을 끝까지 책임지시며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칼과 창으로 이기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 계획과 섭리를 무시하고 자기의 나라, 자기의 치적을 자랑하고자 인구조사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에 대하여 징계하셨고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사흘간 전염병으로 7만 명이 죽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을 심판하신 이후에 다시 다윗과 화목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제사장 갓을 보내어, 선지자 갓을 보내어 다윗에게 이르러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소서 했습니다. 원래 여러분 제사는 어디서 드리는 겁니까? 언약궤가 있는 제단 앞에서. 그런데 하나님은 그곳이 아닌 다른 곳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화목제와 속죄제를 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윗은 이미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기득권 그리고 지금까지 내려오던 전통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우선합니다. 그래서 언약궤가 있지는 않았지만 아라우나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가서 다윗이 지금까지 습관적으로 드렸던 예배와 다른 다윗의 경험과는 달랐던 곳에서 자기 고집을 꺾고 자기 경험을 뒤로하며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였습니다. 그 순종의 결과로 하나님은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사 징계를 멈추시며 그리고 그 땅에 있는 모든 재앙들을 거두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은 오르난의 타작마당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던 모리아산이 바로 그곳이었고 나중 솔로몬의 성전이 건축된 땅이 바로 아라우나의 오르난의 타작마당이었습니다. 다윗이 고집부려서 자기 마음대로 또 혹은 내려오는 전통대로 성전 옆에서 언약궤 옆에서만 제사를 드렸다면 이 놀라운 장소가 기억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하였고 과거의 경험도 그가 가지고 있었던 지식도 자기가 바라고 있는 욕심도 내려놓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삶을 시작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도 살아가며 우리의 과거의 경험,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 내가 바라고 있는 나의 욕심이 우리를 이끌어갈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온 우주를 만드신 하나님의 그 지혜, 그 세상 만물 가운데 계신 하나님의 지식, 그리고 섭리와 계획이라고 표현되는 하나님의 사랑에 우리 자신을 맞추어 가야만 합니다. 내 고집, 내 경험, 내 생각, 내 계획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께서 나를 사용하시도록 하는 것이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내 계획을 하나님이 돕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내 자신이 사용되는 것을 가장 기뻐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능력이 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었고 율법학자였으며 또 로마 시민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그에게 자랑이었지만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위하여, 가장 고상한 것을 위하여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이전 것들을 배설물로 여기며 하나님의 계획과 뜻에 순종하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이 사도 바울처럼 장성한 사람이 되어 어린아이의 일들을 버리는 읍참마속이 필요합니다. 당장 내게 이득이 될 것 같으나 나의 지식을 넘어 나에게 가장 큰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여 그 이득을 포기하는 것. 내 생각과 내 계획, 내 자존심은 잠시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에 어린아이의 것들은 내려놓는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여러분, 내가 기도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내 생각은 꺾어야만 합니다. 내 마음은 내려놓아야만 합니다. 그리고 끊어내야 될 내 자존심, 내 생각들, 그렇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온전히 붙잡을 수 없는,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볼 수 없는 어리석은 우리임을 깨달으며 하나님의 손길을 누리며 나의 것들을 내려놓는, 내 생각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는 지혜로운 삶 되시기를, 그리고 다윗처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생각만 붙잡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윗이 아라우난, 오르난이라고도 하는 사람의 타작마당에 갔을 때 그 아라우나, 오르난은 다윗을 환영하여 다윗에게 모든 것들을 주겠다라고 말합니다. 당시의 풍습 중에 하나는 다윗 왕은 왕의 필요한 것들을 마음대로 가져갈 수 있는, 백성들은 왕의 필요에 따라 왕에게 많은 것들을 공급해야 되는 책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라우나는 다윗을 존경하는 마음도 있었지만 다윗이 왕이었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을 거저 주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2절 말씀에 보면 다윗은 왕을 좋게 여기고 왕에 대하여 번제의 자리와 번제에 사용되는 소와 땔감들을 공급하겠다고 이야기하지만 다윗은 이를 다 거부하고 값을 주고 그리고 이것들을 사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왕이었지만 다시 하나님 앞에 종의 자리로 내려온 모습입니다. 다윗은 왕으로서 당연히 취할 수 있는 것, 거저 가져다가 제사 지낼 수 있었지만 은 50세겔과 금 600세겔을 지급하며 이제는 나의 것은 아무것도 없다. 하나님 앞에 나는 그저 예배자일 뿐 왕이 아니라는 선언을 하게 됩니다. 다윗이 아무것도 공짜로 받지 않고 값을 치루었다는 것은 이것의 주인이 있듯이 하나님께서 이 땅의 주인 되심을, 다윗의 인생의 모든 것들이 자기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임을, 그래서 하나님 앞에 조금도 남겨놓지 아니하고 모든 것들을 드리는 바로 그런 모습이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드림에 있어서 공짜를 가져다가 남는 것을 혹은 이전에 자기가 할 수 있었던 것들을, 그런 것들을 바치지 아니하고 자기의 모든 것들을 희생하며 대속하며 드렸던 그 다윗의 모습, 하나님께서 일부가 아니라 전부를 찾으시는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이 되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고 있습니까? 많은 성도님들은 하나님께 많은 것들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처럼 전부를 드리고 있지 않습니다. 왕으로서의 권리, 스스로의 자존심, 그리고 대가를 치르시면서까지 이루는 하나님의 주되심을 인정하는 것. 저 같은 경우는요, 하나님께 드리고는 있지만 하나님과 세상 속에 양다리를 걸치고 있음을 봅니다. 하나님께 다 드리는 것은 내 생각과 내 계획에 맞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 이만큼만 받으세요. 내가 이만큼만 해도 하나님 기뻐하실 거지요 라고 말하며 하나님을 속이고 세상과 타협하는 제 모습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반쪽을 원하지 아니하시고 여러분의 전부를 원하십니다. 어떤 부분에서는 내 생각과 내 계획대로 살아가는 것, 어떤 부분에서는 하나님께 맡긴다고 말하는 반쪽짜리 신앙을 원하지 않으신다라는 것, 우리는 그걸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고 정직을 기뻐하십니다. 따라서 정직한 마음으로 이 모든 것을 드리는, 나의 마음과 나의 생각들을, 모든 것들을 드리는 것을 주님께서는 기뻐하십니다.
다윗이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드렸던 것은 섞인 반반의 예배가 아니라 불순물이 섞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대속하여 드린 것임을 기억하며 오늘 우리 삶 속에서도 반반 신앙이 아니라 불순물이 섞인 예물이 아니라 의심과 불만이 여전히 존재하는 예배가 아니라 온전한 드림, 주님 약하고 부족하지만 내 삶의 첫 시간부터 마지막 시간까지 회사에서의 시간만 주님께 드립니다가 아니라 가정에서 혼자 있을 때도 하나님 내가 가진 모든 것들이 나의 노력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임을 인정하며 드립니다라고 하며 내 모든 것 최고의 하나님께 내 전부를 드리는 최선을 다하는 오늘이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평소에 하던 일, 오랫동안 행했던 관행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라면 끊어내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내 자신을 맞춰가는 정말 그런 삶이 있을 수 있도록, 지혜로운 삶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여 주시고요. 오늘 나의 모든 삶의 영역 가운데 가정, 학교, 직장, 공동체에 나의 모든 시간을, 나의 모든 마음을 최고의 하나님께 최선을 다하여 전부를 드리는 하나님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치열하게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며 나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다시 일어나라는 찬양 드리며 우리의 예배들, 다윗이 드렸던 예배들처럼 내 자신을 주님께 올려드리는 시간 함께 갖기 원합니다. 함께 찬양합니다.
나는 내 마음의 복음이 흥했던 곳에서 다시 아버지를 만나고 주님 내 마음의 연약한 눈물의 끝에서 또 나를 안겨주시네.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나는 내 마음의 복음이 흥했던 곳에서 다시 아버지를 만나고 주님 내 마음의 연약한 눈물의 끝에서 또 나를 안겨주시네. 작다 생각했던 부르심 다시 나를 회복케 하시네.
다시 일어나,
다시 일어나 주를 예배하니 내 모든 기쁨이 되리. 그의 기쁨 되어 삶의 모든 순간을 주께 다 내어드리리.
다시 일어나.
다시 일어나 주를 예배하니 내 모든 기쁨이 되리. 그의 기쁨 되어 삶의 모든 순간을 주께 다 내어드리리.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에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며 다윗처럼 나의 모든 것들을 드리는 삶 될 수 있도록, 다윗처럼 정말 주님 앞에 내 모든 것들을 내려놓는 지혜로운 삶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또 정말 오늘 내 삶의 모든 영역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주님이 바라시는 삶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특별히 오늘은 정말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태원 참사 희생자 가족을 위로하시고 그 아픈 마음 함께 울어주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위로가 그 땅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조국 대한민국의 분열의 영을 물리쳐 주시고 예수로 하나 될 수 있도록 공법이 물같이 정의가 솟아 흐르는 대한민국 되고, 처음 복음을 받았을 때 누렸던 첫사랑을 회복하는 교회 되고, 함께 기도하며 나라와 민족을 섬기는 교회 되어 평화 통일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이태원 참